자, 안녕하세요. 민트병원 원장 김건우입니다. 연세대 세브란스병원 의생명과학관에 강의를 하러 왔는데요. 학회 이름은 IICIR이라고 올해로 열일곱 번째가 됐고, 저희 한국의 우수한 인터벤션 기술들을 아시아 신흥국가의 의사분들에게 아주 짧은 시간 동안 전수해주는 그런 시간입니다. 오늘은 그 배재익 원장님이 다리 동맥 치료에 대해서 오전에 강의를 하시고, 제가 오후에 정계정맥류의 인터벤션 치료에 대해서 강의를 하게 됩니다. 여러 국가에서 오셨는데 아직까지 뭐 라오스나 인도나 말레이시아나 이런 아시아 국가에서는 인터벤션 치료가 대중적이진 않습니다. 물론 여기 미국이나 중국에서 오신 분도 있지만, 아, 우리나라가 이제 월등한 인터벤션 기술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어, 이렇게 각국에서 배우러 오시는 거고요. 여러 나라에서 오신 만큼 어, 오늘 강의를 잘 듣고 각국에서 좋은 의술을 펼쳐줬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오늘 강의를 하는데 어, 이분들을 위해서 영어로 강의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좀 긴장이 되고 부담이 됩니다. 잘하고 돌아오겠습니다.